여러분, 이수욱피디의 일 분 엣지입니다. 엣지는 이제 끄트머리를 얘기하죠. 뭔가 이렇게 모서리에서 우리가 아이폰이나 갤럭시폰을 만들 때 이 엣지 부분 때문에 많은 그 논란이 있었던 것과 같습니다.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이 얘기입니다. 사피바칼이라는 사람이 룬샷이라는 책을 썼을 때 그 핵심 내용이 뭐냐 하면 그, 그 사람은 이제 그 변화의 시점, 그러니까 상, 상태가 변화하는 거를 상전이라고 봤습니다. 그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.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? 또 저는 어떤 상황일까요? 이 변화의 시점을 잡는 것도 결국에는 지능이 아니라 아, 어쩌면 직관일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직관을 잘 훈련시켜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. 명심하십시오. 생각하십시오. 그래서 직관을